IPFS와 파일코인 소식을 전하는 IPFS 뉴스 아나운서 이윤주입니다. 최근 한 주간의 업계 소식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IPFS 뉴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최근 뉴욕 증시가 스태그플레이션 공포로 인해 크게 하락하면서 비트코인도 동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를 틈타 비트코인을 저가에 매수하려는 유입도 발견됐는데요. 엘살바도르가 오백 비트코인을 평균 삼만 칠백사십사 달러에 추가 매입했고요. 미국 뉴욕 소재 무선 네트워크 및 미디어 기업인 타운스퀘어 미디어도 오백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매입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럼 지난주 동안 파일코인은 어떤 흐름세를 보였는지 코인 마켓캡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오월 십일일 코인 마켓캡 기준 파일코인은 전일 대비 영 점 이팔 퍼센트 소폭 하락하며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전주 대비 이십사 점 사오 퍼센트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현재는 만 사천삼백오십구 원에 거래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세계 증시가 휘청거리면서 암호화폐 거래 대금도 큰 폭으로 빠져나갔죠. 파일코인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전일 대비 십삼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구천억 원대로 집계가 됐고요. 시가총액도 전일 대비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조 팔천억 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가총액 순위로 확인해 보자면은 파일코인은 전주 대비 더 하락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삼십팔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파일코인 현재 엘론드 그리고 샌드박스와 비슷한 시가총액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럼 최고가와 최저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파일코인은 최고 이만 이백육십구 원으로 지난주보다는 고점이 더 낮아졌습니다. 예, 최저가도 만 삼천구백사십 원에 거래되면서 지속적인 저점 낮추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차트 전문가들은 현 시점에서 파일코인 가격을 어떻게 전망하고 있을까요? 인베스팅큐브의 켈빈 기고가는 파일코인의 강력한 장기 약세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파일코인이 최근 파일 저장소를 분산시키기 위해 다른 플랫폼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있음에도 가격적인 호재까지는 이어지지 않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파일코인은 십칠 달러의 장기 저항선을 깨려는 시도는 있었지만 결국 실패로 돌아갔고 또 이에 따라 당분간은 십사 달러 아래 수준에서 거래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습니다.
그럼 이어서 파일코인 거래소별 거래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게이트아이오에서 가장 많은 파일코인 거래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전체 물량의 십이 점 이팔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면서 현재 만 사천삼백삼십구 원의 거래가 되고 있고요. 이어서 바이낸스에서 십일 점 구오 퍼센트의 점유율로 만 사천이백구십이 원의 파일코인 거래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내 거래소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서 현재 파일코인은 글로벌 거래소보다는 소폭 높은 만 사천팔백칠십팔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어 마이닝 현황 살펴볼까요? 오월 십일일 기준으로 파일코인 블록 높이는 전주와 비슷한 블록 높이 유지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백칠십구만 칠천오백육십사 개를 기록 중에 있고요. 파일코인 스토리지 파워는 십육 점 육사 엑비바이트를 넘어서면서 견고한 스토리지 용량 꾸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현 시점 기준으로 파일코인 네트워크에는 사천삼십이 팀의 마이너가 채굴에 참여 중이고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채굴된 파일코인 삼십만 삼천사백십 개, 블록 리워드는 이십일 점 이육 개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한 주간의 업계 소식을 전하는 소식을 부탁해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파일코인 파운데이션이 비영리 뉴스 플랫폼인 머크락과의 협력 소식을 전했습니다. 머크락은 현재 팔백만 개 이상의 검증된 문서를 호스팅하는 플랫폼으로 분산 스토리지 기술을 적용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머크락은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파일코인 스토리지를 선택했습니다. 지난주부터 머크락에서 인증된 모든 사용자는 검증된 문서를 기존 호스팅 서비스와 또 파일코인 스토리지에 동시에 게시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프로젝트를 통해 머크락은 기록 보관소, 연구원, 시민 기술 조직 및 기타 검증된 기고자가 주요 소스 자료에 쉽게 액세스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기존의 newsroom 범위를 확장시켜 나간다고 합니다. 머크락의 씨이오인 마이클 모리시는 이 파일코인과 같은 분산 기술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 또 분산 기술을 우리 네트워크에 가져올 수 있는 엄청난 기회라고 평가했는데요. 예, 문서를 장기적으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고 또 책임과 투명성에 대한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모범 사례가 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예, 한국 crypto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유명한 팟캐스트죠. 더 에리카 쇼에 파일코인 기술 자문인 콜린 에브란이 출연했습니다. 해당 팟캐스트를 통해 콜린이 어떻게 프로토콜 랩스에 조인하게 되었는지, 또 어떤 점에서 파일코인이 의미가 있고 발전을 했는지 세세하게 설명해 줬는데요. 네, 코인으로서 파일코인의 역할, 그리고 중국 커뮤니티에서의 성장 요인, 또 앞으로의 계획과 비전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나눠줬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파일코인 파운데이션과 프로토콜 랩스의 파일코인 오르빗 커뮤니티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onboarding 되었다는 소식인데요. 파일코인 오르빗 프로그램은 분산형 storage 기술의 미래를 구축하고 전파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오르빗을 통해 어떤 소식들이 나와줄지 궁금하네요. 올해만 약 삼천 개의 비트코인 에이티엠이 추가 설치됐습니다. 비트코인 에이티엠 관련 데이터 추적 사이트 코인 에이티엠 레이더에 따르면 지난 일월에 설치된 비트코인 에이티엠은 삼만 사천삼백사십 개였으며 이달 기준으로는 삼만 칠천삼백삼십팔 개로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일평균 스물세 개의 비트코인 에이티엠이 추가로 설치된 셈입니다. 다음 주 IPFS 업계는 또 어떤 소식이 함께할지 기대하며 오늘 준비한 IPFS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